안녕하세요. 경매친구입니다. 이번에 같이 보실 물건은 이천이십사 타경 십일만 오천백삼십칠 번 물건으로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도림천로 사백삼십일 신대림 한솔 솔파크 아파트입니다. 신대림 한솔 솔파크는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로 이천팔 년 구월에 준공되었으며 총 이백삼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도보 약 사 분 거리에 이 호선 구로디지털 단지역이 위치해 있어 서울 도심 및 강남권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. 서울 전역 및 경기도 남부까지 연결되는 광역버스 및 시내버스 노선이 다양합니다. 서부간선도로, 남부순환로, 올림픽대로 접근성이 우수하여 차량 이동도 편리합니다. 구로디지털단지 및 지벨리가 인접해 직주근접성이 매우 높아 직장인 수요가 풍부하며 이마트 구로점, 대림중앙시장 등 도보 이동 가능 거리에 쇼핑 편의시설이 위치하여 생활이 편리합니다. 비록 대단지는 아니지만 조경 및 휴게 공간이 잘 구성되어 있으며 업무지구로의 출퇴근이 편리하여 실거주 만족도와 수요가 높은 편입니다. 해당 물건은 팔십사 점 팔구 제곱 이십오 점 칠 평 크기로 내부 구조도를 참고하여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최근 실거래 금액은 칠억 중반에서 팔억 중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경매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팔억 원에 진행됐으나 유찰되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육억 사천만 원에 진행 예정에 있습니다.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지 친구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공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.